허경영이 막 아주머니들 불러세워놓고 가슴을 만지고 해도 돈 내고 막 줄 서서 좋다고 찬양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뭐 통일교 신천지부터 시작해서 얼마 전에 허경영 이런 분들을 보면 아, 허경영 찬양하는 그 아주머니들 노래 부르는 거 보세요. 뭐 신, 우주의 신이라고 그러고 막 허경영이 막 아주머니들 불러세워놓고 가슴을 만지고 해도 돈 내고 막 줄 서서 좋다고 찬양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이성적인 것 같아도 정말 이성에서의 도피가 많습니다. 자유에서 도피가 현상이 있는 것이고 새디즘, 매저키즘 같은 그런 소위 사도 매저키즘이라고 그러죠. 이런 파시스트의 논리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 존재하거든요. 그래도 그분들이 만약에 신천지 같은 세력이 그런 사이비 종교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 제도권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또 그, 그 유혹에 빠져서 이 정당이 숙주 역할을 해준 거잖아요, 국민의힘이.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문제죠. 근데 그러, 그러한 세력들을 이번에 홍준표 의원께서도 이 신천지 세력들이 당내 선거에도 개입했다고 지금 지적한 거잖아요. 난 이걸 정말 조사, 수사해야 될 문제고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이거 자체 조사를 해야 돼요.
네.